퍼팅 그린에 스트로크한 볼이 움직이는 볼에 의해서 방향이 변경되거나 정지됐을 경우에는 그 스트로크를 취소하고 다시 원위치에서 볼을 replace하고 플레이하시면 됩니다. 내 볼이 홀에 들어갔다고 해서 스트로크를 취소하지 않고 다음 홀로 갔을 경우에는 그 홀을 끝마치지 않은 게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홀에서 티샷을 하는 순간 이전 홀에서 홀아웃 하지 않은 것이 되기 때문에 실격으로 처리됩니다. 이 경우 두 선수 서로 처리 절차가 다른데요. 먼저 퍼팅 그린에서 스트로크한 선수는 그 스트로크를 취소하고 다시 원위치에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어프로치한 사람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요? 일반 구역에서 플레이한 결과 다른 볼에 의해서 방향이 변경된 경우 퍼팅 그린에서와는 달리 있는 그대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.